안녕하세요. 울산부동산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혜원부동산중개연구소 소장입니다. 이번에는 울산송정지구 상가 겸용주택지 건물 신축 시 주택부분 설계할 때 꼭 고려해야 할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자 하는데요. 그리고 현재 귀한 방 세 개짜리 전세 물건도 아울러 소개합니다. 제가 이렇게 하게 된 배경은 요 세 개, 요 문제 때문에 왜 이런 문제가 일어나고 또 이런 문제 때문에 설계할 경우에는 어떻게 꼭 고려할 부분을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자 하는데요. 먼저 어, 건물 신축할 때 주택 부분, 왜 이런 얘기를 말씀드리냐면 우리가 상가 겸용 주택지인 경우에는 반드시 건물을 지을 때 일 층만 상가가 가능합니다. 일 층만 상가를 가능하고요. 그 다음 이제 이 층, 삼 층, 사 층까지 송정지구는 지을 수 있는데, 사 층까지 지을 수 있는데, 요거는 바로 주택에, 에, 주택을 지을 수 있고 밑층은 상가다라고 볼 수, 아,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주택 부분을 어떻게 설계할 건가? 물론 설계할 때 왜 이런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취지가, 에, 반드시 우리가 뭐 상가 주택을 진다 하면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가 통상적으로 송정지구는 뭐 통상 삼 층 많이 짓고 있는데 일 층 상가, 이, 삼 층 지을 때 요 부분은 이제 삼 층은 주인 세대고 이제 요 이 층 부분을 임대하는 전세를 내야 되는데, 전세를 줘야 되는데, 그러면 전세 물론 잘 나가게끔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어, 그런데 하나 저 참고적으로 말씀드린 부분은 음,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예, 내가 돈이 풍부해서, 어, 여러 가지인데 월세를 받는 부분의 입장에서는 과 또 돈이 부족해서 전세를 다 받는 부분도 고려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현재 송정지구는 이 어떤 상황이냐라고 말씀드리자면 이런 상황인데요. 다시 지, 어, 지구 계획들을 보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보면 여기가 이제 아파트거든요. 여기가 아파트로 되어 있고, 이 아파트 입주된 시기가 다 이 년 전부터 이제 입주되고, 이제 원래 전세가 다 이 년 기간이잖아요. 그래서 이 년 만료되다 보니까 이, 이 아파트가 올 초에 많이 올랐거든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 전세 가격도 자연히 오르고, 전세 가격이 대부분 다 오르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기존의 전세가 얼마냐면 통상 삼억 오천에서 사억 수준이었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인들이 다시 오르다 보니 전세를 뭐 사억에서 뭐 오억 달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새로의 전세를 구하고자 하는 경우나, 또는 뭐 기존에 또 주인이 또 들어오다 보니까 또 나가려고 그러다 보니 또 송정지구는 또 잘 돼 있다 보니까 아, 기반 시설이 잘 돼 있다 보니까 일단 들어왔다 들어왔다가 그럼 다시 나가기는 뭐 그런 여의치 않으니까 이제 대부분 요렇게 요 이제 상가 겸용 주택지에다가 전세를 많이 구하는 그런 현상입니다. 그래서 요런 데가 이제 상가 겸용 주택지고, 그러니까 상가 겸용 주택지인데, 에, 이, 그러면 이런 단독 주택지는 어떻게 되냐? 단독 주택지는 뭐 한 세대밖에 거주가 안 되니까 전세 자체가 나오지 아니하고 상가 겸용 주택지인데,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아파트 살다 보니까 통상적으로 방 세 개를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방 세 개짜리가 필요하니까 혹시 주, 에, 주택을 지을 경우 반드시 고려해야 될 부분을 제가 소개를 지금 설명해 드리려는데요. 그래서 음, 뻔하죠, 그렇죠? 방, 방 세 개짜리 통상적으로 이 층을 뭐냐면 어떻게 짓냐면 방 두 개짜리를 에, 방 두 개짜리 이렇게 뭐 거실 뽑고 방, 방 하나, 둘, 거실, 부엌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할 경우에는 반드시 어떻게 했냐? 예, 가급적이면 방 세 개짜리 뽑으시, 뭐, 설계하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방 세 개짜리, 방 세 개짜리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하고, 물론 안방을 좀 크게 한다든지 하고, 그 다음 이렇게 거실 및 주방을 갖춰 놓으면 이 아파트의 대체 수요죠, 그죠? 모든 제한은 대체 수요가 있으니까 대체 수요에 맞게끔 지어내는 거죠. 그러면 이 층은 어떻게 되냐? 그러면 방 세 개를 다 뽑으면 뭐 안 되잖아요. 뭐 방 세 개짜리 뽑고 나면 남는 건 어떻게 한 경우가 할까, 할 건가? 그럼 저는 요거를 뭐냐면 원룸을 하나 더 만들어라 하라고 그냥. 그러니까 이게 거실, 이 부엌에서 원룸을 하나짜리, 방 하나짜리 원룸을 지으라고 설계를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왜 그러냐면 이제 앞으로 이게 중심 상업지역에 이제 상가가 점점 들어오다 보니까 종업원들이 여기 입주를 해야 되는데 독신이 많이, 많이 많거든요. 독신 많으니까 원룸이 귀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송정지구에는 에, 원룸이 귀, 귀하니까 그러니까 원 방 하나짜리를 뽑고 나머지는 방 세 개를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방 두 개짜리면 좀 애매합니다. 이제 방 애매하고 그냥 방 세 개짜리는 전세가 세 개, 네, 에, 방 세 개짜리면 전세가 한 삼억 정도는 충분히 쉽게 받을 수 있으니까, 아, 그러면 건축비도 약간 좀 이 커, 커버가 되잖아요. 그렇죠? 이런 상황이니까 꼭 송정지구에 현재 이천이십일 년 현재 기준으로 봤었을 때 꼭 이 층 상가 겸용주택지 지은 경우에는 방 세 개짜리를 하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데 보면 대부분 이제 이런 데 보면 이제 방 두 개짜리인데 방 두 개짜리는 전세가 잘 나기가 좀 힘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 혜원부동산 중개연구소를 말을 믿으시고 방 세 개짜리를 꼭 설계를 부탁드리고, 그래서 이번에 그래서 상가겸용 주택지 귀한 방 세 개짜리 전세 물건을 이제 소개해 드리는데, 위치는 내용을 보면 울산 송정지구 신도시 고헌초등학교 부근에 있습니다. 방 세 개, 거실, 부엌. 또 송정지구는 특이하게 전세 물건이 좀 각 방마다 에어컨 시스템이 잘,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 뭐 전세금은 여기에 오탄데 전세금은 바로 어, 삼억 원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고헌초등학교가 어디냐면은 바로 여기 굉장히 그죠? 여기니까 우리가 여기에 에, 방 세 개짜리가 나와 있으니까 어, 저희 혜원부동산 중개연구소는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제, 저희들이 이제 소개로 이렇게 상가주택지를 매입을 하고 드디어 이제 어, 건설을 집을 짓고 있는데, 입주는 팔월 중순경이면 입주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팔월 십오일 이후에 입주 가능하니까 어, 언제든지 혜원부동산 중개연구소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